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이 심각해지면서 또다시 격상된 사회적 거리두기. 이에 따라 영업이 무기한 중단되었던 피씨방이 다시 영업을 재개할 수도 있다는 소식입니다. 피씨방 업계는 사 일 중앙정부와 지자체 방역 담당자들이 회의를 열고 피씨방을 고위험군에서 중위험군으로 하향하는 조정안을 논의할 예정이라 전했는데요. 해당 내용은 지난 이 일 각 시도 생활방역팀으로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만약 이 조정안이 통과된다면 피씨방은 오는 칠 일부터 중위험군으로 이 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서도 문을 열 수 있게 되는데요. 다만 정부는 위험군 하향에 조건을 달았습니다. 기존의 방역수칙인 큐알코드 전자출입 명부, 좌석 거리두기에 더해 청소년의 출입금지, 음식 판매 및 취식금지, 흡연부스 사용 금지까지 이 조건들을 모두 이행해야만 피씨방 영업이 재개가 가능한데요. 하지만 이러한 조건이 현실을 모르는 탁상행정이라며 피씨방 업주들은 큰 반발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유인 즉슨 정부의 조건을 수용하여 운영을 재개하더라도 적자를 면할 수 없다는 것. 통상적으로 피씨방 매출 중 청소년 고객이 삼십 퍼센트, 음식 판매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흡연부스의 금지로 성인 이용자 역시 줄어들 것이라는 게 업계의 입장. 한 게임업계 관계자는 피씨방은 게임만 돌려서 수익이 나지 않는 구조이며 애초에 피씨방에서 N차 감염이 발생한 적도 없는데 카페, 교회보다 더 위험한 시설로 판단한 것에 대해 납득을 할 수 없단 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. 과연 피씨방은 다시 길을 찾을 수 있을까요?